유럽은 이제 더 이상 열강들이 모여있는 대륙이 아닙니다. 유럽은 망하고 있습니다. 경제, 산업 등 거의 모든 분야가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상황입니다. 각 계층 간의 갈등은 극에 달했고 인종과 종교 간의 갈등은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며 유럽의 정치 지도자들은 이러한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는 이유가 직접 말한 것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이 내용 좀 제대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그 전에 제가 이번에 책을 출간하게 됐습니다. 저의 첫 굿즈이기도 한데요. 교보문고나 가까운 서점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기회가 되실 때 한번 구경 한번 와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유럽은 세계적으로 봐도 영향력을 가장 많이 발산하는 지역이기도 했습니다. 당장 우리가 배우는 세계사는 대부분 유럽사인 경우를 생각해보면 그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실 것 같습니다. 유럽은 오늘날의 현대문명의 요람이라고 봐도 무방한 것이 십칠 세기부터 이십 세기 때까지는 가히 유럽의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전세계적인 영향을 미쳤고 발전된 문명이 세계 곳곳에 전파되어 현재 세계 인구의 대다수가 서양 문명에서 비롯된 현대 문명으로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유럽은 대항해 시대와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압도적인 군사력과 경제력으로 전 세계를 호령하곤 했는데요. 근데 세계대전과 세계대공황 이후로 유럽 국가들 대부분이 국력이 갈려버렸고요. 또 각종 복지정책의 실패로 인하여 오늘날에는 그 예전의 위상을 보여주고 있진 않습니다. 물론 오늘날 북아메리카, 동북아시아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세계 삼 대 경제권이긴 합니다만 그 예전의 위상을 찾아보기는 많이 힘들죠. 당장 이 보고서를 발간한 이유는 이대로 가다간 유럽 전체가 망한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 위기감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좀 큰 것부터 보고 세세하게 들어가 보자고요. 현재 유럽이 가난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지디피입니다. 현재 이유의 지디피는 십육조 육천억 달러입니다. 그런데 미국은 이십오조 오천억 달러입니다. 이걸 좀 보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이유에 속한 스물일곱 개 나라들의 지디피를 전부 다 합쳐도 미국의 한 나라의 육십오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 자세히 들어가서 미국의 오십 개 주 가운데 지디피가 가장 높은 주가 캘리포니아주입니다. 캘리포니아의 지디피는 삼조 구천억 달러인데요. 영국의 지디피가 삼조 사천구백오십억 달러입니다. 미국 주의 한 곳이 한 나라의 지디피보다 큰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 센서님, 미국이란 나라 자체가 워낙 크기도 하고 또 오랫동안 세계 일 위를 유지하고 다녔으니까 당연히 미국 지디피가 더 높은 거 아니겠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전에는 이유의 지디피 규모가 더 컸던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당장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미국과 이유의 경제 규모는 엎치락뒤치락 했습니다. 그리 큰 차이가 발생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 때는 유럽이 미국을 앞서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 와서는 그 차이가 너무 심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차이가 삼십오 퍼센트 정도라면 더 이상 이유가 미국을 따라잡기 힘들다고 보는 것이 맞죠. 그렇다면 더 자세히 들어가서 왜 유럽이 이렇게 망가졌는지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럽은 에너지 비용이 너무나도 비싼 지역입니다. 유럽은 에너지 자체가 부족한 대륙입니다. 쉽게 생각해서 한국과 비슷한 처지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에너지를 전적으로 수입해서 지디피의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에너지 수입에만 돈을 쓰고 있습니다. 당장 이유 같은 경우에는 전체 에너지 소비의 육십 퍼센트를 역외 수입에 의존하고 있고요. 석유의 구십육 점 팔 퍼센트, 천연가스의 팔십구 점 칠 퍼센트, 석탄의 사십사 퍼센트를 역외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여담이긴 하지만 이렇게 에너지를 다른 지역에서 수급을 해와야 하다 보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전부 이런 이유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에너지를 구입하는데 쓰는 돈이 너무 많다 보니까요, 미국과 유럽의 차이가 더 극명하게 나는데요. 현재 미국은 에너지 순수출국으로서 전체적인 가격을 봤을 때 에너지를 수입하는 것보다 수출하는 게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유럽과 미국의 공업용 가스 비용은 삼백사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런 차이는 산업력 측면에서 크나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당장 쉽게 생각해서 가격 차이가 발생합니다. 그렇다 보니 경쟁력에서 밀릴 수밖에 없죠. 그리고 유럽은 추후 신산업에 필요한 전략 자원도 많이 부족한 상황인데요. 이것도 역시 한국에게 적용되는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유럽은 그 영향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전략 자원을 몇 개 뽑아보자면 구리, 니켈, 코발트, 리튬, 흑연, 희토류 정도를 뽑을 수 있는데요. 이러한 자원들은 대부분 중국이나 비유럽권 국가들에서 독점하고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원 채굴뿐만 아니라 정제 및 가공 모두 비유럽 국가들이 압도적으로 독점하고 있죠. 특히 흑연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중국에서만 정제 및 가공되고 있다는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좀 큰 문제인데요. 전기차나 배터리 등 친환경 산업의 필수적인 자원들입니다. 그런데 유럽은 친환경 정책과 산업을 밀어붙이고 있는 실정이다 보니까 산업력 측면에서 페널티가 발생할 수밖에 없죠. 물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유럽에도 자원은 있는 것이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유럽에도 상당수의 니켈, 리튬, 코발트 광산이 존재하긴 합니다. 당장 세르비아 같은 경우에는 유럽 최대의 리튬 광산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리튬만 해도 연간 오만 팔천 톤인데 이게 백십만 대의 전기차 생산이 가능한 규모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걸 개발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유는 환경 문제 때문이죠. 세르비아 정부에서는 이걸 밀어붙여서 이천이십팔 년에 리튬 광산 개발을 재개한다고 밝혔는데요. 각종 정치권, 시민단체에서 들고 일어났습니다. 환경오염을 우려하면서 이런 광산 개발을 하지 말자고 주장하는 것이죠. 유럽에 꽤나 많은 자원들이 있지만 이러한 자원들을 개발하지 못한 이유는 다 이런 이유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바로 유럽의 급진적인 환경정책이 유럽의 경제를 성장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동의할 만한 내용일 겁니다. 하지만 유럽의 환경정책은 너무나도 극단적이기 때문에 전략자원을 개발한다거나 신산업을 키우는 것이 많이 제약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유럽이 점차 무너질 수밖에요. 또한 아이티, 전자산업에서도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단적인 예로 현재 세계 십 대 전자기업 중에 유럽 회사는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유럽은 산업혁명 이후 엄청난 기술 발전에 힘입어서 전자산업의 기초를 닦아놓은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면 아이티, 전자산업이 완전히 무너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재밌는 것이 현재 독일에서 티비 만드는 회사가 다섯 개입니다. 로에베, 메츠, 테크니자트, 보트만, 그룬딕 이렇게 다섯 개인데요. 이 다섯 개의 회사의 판매량을 전부 다 합쳐도 엘지전자보다 판매량이 적습니다. 상당히 신기하죠? 분명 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보다는 살짝 부족하긴 하지만 세계 아이티 시장의 양대축으로서 기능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기준으로 유럽은 이십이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었고 미국은 삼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유럽이 십팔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고 미국은 삼십팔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만 보더라도 지난 팔 년간 유럽 통신사 전부의 시가총액은 사십일 퍼센트가 감소하였습니다. 그에 반해 미국의 통신사는 이십 퍼센트가 성장했고 오티티 산업은 삼백오십칠 퍼센트가 증가했죠. 아이티와 전자는 지금도 그렇긴 하지만 앞으로도 유망한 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럽의 경제가 더 좋아지지 않고 나빠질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전자산업과 아이티 산업이 부진을 겪고 있으니 자연스레 인공지능과 사 차 산업에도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독일의 최대 클라우드 회사는 도이치텔레콤이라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백구십육조 구천육백오십칠억 원 정도입니다. 근데 마이크로소프트의 시가총액은 사천이백육십이조 사천억 원이에요. 몇십 배, 몇백 배 차이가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기업들을 전부 다 넣어서 계산을 해봐도 미국의 아이티 회사의 시가총액이 훨씬 높습니다. 도이치텔레콤 백구십육조 구천육백오십칠억 원, 오브이에이치 클라우드 일조 칠천사백삼십사억 원, 오랑주 사십삼조 팔백오십구억 원, 아이비엠 이백육십삼조 오천사백일억 원, 구글 이천오백팔십사조 팔백억 원, 마이크로소프트 사천이백육십이조 사천억 원, 아마존 이천육백십조 칠천이백억 원 이렇게요. 그리고 아직 위기를 덜 느꼈는지 인공지능 산업 투자액도 적은데요. 현재 전세계 인공지능 산업 투자액의 칠십일 퍼센트는 미국이고요. 중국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유럽은 고작 칠 퍼센트밖에 투자를 안 하고 있어요. 한국이 이 퍼센트 정도를 투자하고 있으니까 유럽이 인공지능 산업에는 거의 관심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분야에서도 유럽의 존재감은 더욱 적은데요. 시스템 반도체와 설계는 미국이 가져간 상황이고 메모리 반도체와 생산은 동북아시아가 가져간 상황입니다. 그런데 유럽은 그 어떤 곳에서도 독보적이지 못한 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유럽 최대 산업을 뽑자면 자동차 산업을 뽑을 수 있습니다. 고용 측면을 보면 이백육십만 명 정도가 자동차 제조업에 종사를 하고 있어요. 이는 이유 전체 제조업 고용의 팔 점 오 퍼센트 수준인데요. 자동차 산업도 최근 트렌드를 못 따라잡고 기술력뿐만 아니라 가성비까지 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현재 유럽 자동차 기업의 점유율은 대폭 하락한 상황인데요. 이천 년까지만 하더라도 세계 자동차 생산 규모는 유럽이 삼십일 퍼센트로 세계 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로 반토막이 나버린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국이 삼십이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죠. 그리고 유럽 자동차 기업들은 최근에 유럽 대륙 안에서도 점차 밀리고 있는 것을 보여주면서 유럽 자동차 산업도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을 위시로 한 한국, 중국, 일본 자동차 기업들이 유럽에서 크게 선전해서 유럽 자동차 기업들의 지분을 야금야금 먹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유는 총체적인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산업이 동북아시아나 미국 기업들에게 뺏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유에서 발간한 이 보고서에는 자유, 환경, 복지 이 세 개 중에 한 개를 포기하지 않으면 유럽은 결국 무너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당장 최근에 유럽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면 유럽의 문제의 대부분이 저 세 개 중 하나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전부 다 중요하긴 합니다만 과연 그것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얻어야 할 정도로 중요한가를 생각해보면 마냥 그런 것 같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유럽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